일반적인 논문의 틀입니다. 서론, 본론, 결론인데 이게 이제 본론이 되겠죠. 본론이. 근데 서론은 방금 제가 어느 정도 말씀드렸고 2장에는 어떤 논문 불문하고 이론적 백그라운드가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선행연구 검토를 해줘야 됩니다. 근데 선행연구 검토를 왜 하는지 모르니까 대부분 논문들 보면 홍길동 몇 년은 뭐라 돼 있고 김길동 몇 년 논문 뭐라 돼 있고 막 나열돼 있죠. 선행연구 검토에 보면 그 꽝이에요, 꽝. 선행연구 검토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선행연구 검토는 우리 연구가 선행연구 대비해서 선행연구를 내가 이렇게 분석을 해보니까 주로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우리 논문의 차별성이 뭐고 학문적인 진전이 뭐고 의의가 뭔지를 도출해주기 위해서, 부각시키기 위해서 선행연구 검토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제 관련한 논문들을 이제 찾을 거잖아요. 선행연구를 찾아서 읽다 보면 연구 흐름을 categorizing을 어느 정도 해야 되는 거예요. 읽고. 그래서 주로 이런 이런 연구 흐름이 있는데 대표적인 거 어떻게 써 있고 우리 논문과 공통점과 차별성이 뭐다. 선행연구 검토는 그렇게 해줘야 돼요. 보여드릴게요, 이따가. 그리고 3장은 양적 연구든 질적 연구든 불문하고 연구 방법론, 디자인, 리서치 디자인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혼자 쓰신 분들은 본문부터 써오라 그러면 서론부터 막 써요. 보고. 항상 3장부터 쓰십시오. 서론부터 쓰면 교수님한테 가져가는데 그게 아니라 연구 방법론이 흔들리잖아요. 예를 들어 교수님한테 나중에 3장 써서 가져갔는데 뭔가 흔들리잖아요. 방법이나 분석 대상이랄지. 3장 연구 설계는 뭐가 들어가냐면 내가 양적 연구든 질적 연구든 분석할 대상이 있어야 될 거예요. 범위. 그 다음에 측정 도구. 그러니까 측정 도구라고 하면 양적 연구는 설문지랄지 기존의 데이터랄지, 질적 연구는 뭡니까? 문헌이랄지 기존의 논문들을 분석할 거예요. 또 기존 논문을 분석하는 메타 분석이라는 것도 있고 사례를 분석하는 사례 연구도 있고 질적 연구도 많잖아요. 그런 것들을 어떤 틀로 할 거냐 그걸 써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분석을 해서 분석 결과 논의 및 종합이라고 쓰지 않습니까? 이거는 말 그대로 팩트 분석 결과를 써주는 챕터예요. 그리고 5장 결론에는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결론 1절에 보면 결과 요약을 쓰고 2절에는 시사점 및 향후 연구 방향 한계를 쓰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면 1절에 보통 혼자 하신 분들이 결과 요약을 쓰라 그러면 이 분석 결과를 조금 표현 바꿔서 중언부언 막 쓰죠.
결과 요약이니까. 근데 그게 아니고 이 결론의 결과 요약은 그게 아니라 우리 논문의 전체를 좀 요약해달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까 우리 논문의 필요성과 목적이 뭐였고 그 목적에 따라서 범위, 대상, 방법을 뭘 했고 어떤 틀로 분석을 했더니 주로 이렇게 나왔다. 그걸 써달라는 거예요. 결과 요약은. 분석 결과 요약이 아닙니다. 이거 명확히 오해하시면 안 돼요.